자, 벌이, 말벌이 이리 이제 아침에 또 들어왔는데요. 이리 들어왔을 때 술을 담그실 분은 옆에 구멍이 이렇게 하나 뚫으면 됩니다. 뚫어서 안에 홈이 두 개가 있거든요. 이쪽으로 뚫으면은 이 통과가 됩니다. 통과되면은 이 꿀병이 고정이 되거든요. 그럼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돌려서 반대로 이리 하면 됩니다. 이리 놓고 이쪽으로 또 벌이 나오니까요. 이쪽에 막아줘야 되겠죠. 막아주고 이쪽으로 벌이 이렇게 들어있을 때 술을 여기다가 부어줍니다. 술을 부어주면요, 이렇게 벌이 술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때 이걸 빼고 술병에다가 부었습니다. 이 정도 보면은 오늘 아침에 또 들어온 건데, 이 정도 들어왔습니다. 약 100몇 마리 들어왔네. 한 150마리는 되겠습니다. 아침에 들어온 게. 이 정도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는 술을 붓고, 자, 술을 더 붓고, 이리 쳤을 때 이리 놓으면 됩니다. 이래 가지고 말벌 하면 되거든요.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또 다시 다 올라오네요. 안에 있는 게. 이것은 다시 깔때기를 반대쪽으로 사용해서 넣으면 되는데 지금 벌이 많이 왔어요. 이게 내려가게 하려면은 내려갔을 때 깔때기를 다시 꽂아주고 잠가서 다시 이 갖다 놓으면은 또 금방 들어옵니다. 감사합니다.